안녕하세요. 전 세계에 계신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일일 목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생명의 포도나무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 말씀 읽어주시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백십육 장 자비로운 주 하나님, 이 찬미 함께 부르시고 목사님과 아침 기도력 말씀 나누겠습니다.
자비로운 주 하나님, 날 구원했으니 내 잃었던 귀한 생명 이제야 찾았네. 내 맘속에 잠긴 근심 이제 사라지고 주 예수를 믿음으로 큰 기쁨 얻었네. 빛나고 높은 보좌 주님만 모시고 영원 무궁 찬양하며 주 영광 올리리.
오늘 기도력은 요한의 삶이 어떻게 그리스도의 품성의 모습으로 변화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요한이 생명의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어떠한 것을 할 수 있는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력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을 향한 요한의 애정은 단순히 인간적 우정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속받았음을 느끼고 통회하는 죄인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는 주님을 섬기면서 일하고 고난받는 것을 최고의 영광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사랑했기에 그리스도께서 목숨을 내준 모든 사람을 사랑했습니다. 그의 종교는 실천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은 그분의 자녀들을 향한 사랑으로 드러난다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그는 여러 번 반복하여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이 사도의 삶은 그의 가르침과 조화를 이루었습니다. 그의 마음에서 빛나는 그리스도를 향한 그 사랑이 동료 인간들, 특히 그리스도의 교회 안에 있는 형제들을 위해 가장 성실하고 지칠 줄 모르는 수고를 하도록 이끌었습니다. 그는 힘있는 설교자였습니다. 열렬했고 참으로 진지했으며 그의 말에는 확신에서 오는 무게가 실려 있었습니다.
요한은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사랑은 친구 간의 우정의 사랑이 아니라 회개하고 통회하는 죄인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사랑하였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구원하기를 원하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였습니다. 이 사랑은 매우 실천적이었으며 그 모습 때문에 요한의 모습만 봐도 예수님이 떠올릴 만큼 그 모습은 매우 사랑이 넘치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요한에게 별명을 붙이었는데 그 별명이 사랑의 사도라는 별명을 붙이었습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그 증거로 예수님이 사랑하는 우리 형제들을 사랑합니다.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면서 최선을 다해 형제들을 사랑하였습니다. 요한은 어떻게 이러한 일을 행할 수 있었을까요? 그 비결에 대하여 오늘 기도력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한의 삶과 성품에 나타난 허물없는 사랑과 사심 없는 헌신은 그리스도의 교회에 말할 수 없이 귀한 교훈을 제시합니다. 이런 사랑은 하나님의 은혜로 지니게 된 것이 아니라고 말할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나면서부터 품성에 심각한 결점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랑하기를 좋아했고 야심적이었고 무시와 모욕을 당하면 곧잘 화를 냈습니다. 요한이 주님에게 그토록 깊고 열렬한 애정을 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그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사랑 때문에 요한이 그렇게 된 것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처럼 되고자 갈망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나오는 변화시키는 감화 아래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게 되었습니다. 자아는 예수님 안에 감추어졌습니다. 그는 생명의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었기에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와 교통하면 언제나 그렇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성화입니다. 사람마다 성품에 뚜렷한 결함이 있을지 모릅니다. 악한 기질, 짜증내는 성향, 시기, 질투에 휘둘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면 하나님의 은혜로 능력을 얻어 새로운 피조물이 될 것입니다.
요한의 삶과 성품이 처음부터 예수님의 품성을 대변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품성에 심각한 결점들이 매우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자기중심적이며 자기를 좋아했고 야심적이며 무시와 모욕을 당하면 우레의 아들처럼 화내기를 좋아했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그런 사람이 예수님의 품성을 나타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먼저 그 모나고 결점 많은 요한을 사랑으로 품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그것을 알았습니다. 자신이 변화되는 원동력이 바로 예수님이 먼저 자신을 사랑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을. 그래서 그는 자신을 사랑한 예수님에 꼭 붙어 있으려고 하였습니다. 가지가 생명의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으니 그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신의 자아를 철저히 예수님 안에 감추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품성의 변화가 언제부터 시작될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결점 많고 모난 우리를 먼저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을 때부터입니다. 그 사랑을 깨닫고 난 사람들은 예수님께 꼭 붙어 있게 됩니다. 그 결과 그는 예수님으로부터 말미암아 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루어야 할 참된 성화입니다. 이러한 품성의 변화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 오늘 이 시간 귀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요한이 어떻게 그의 품성을 감추고 예수님의 품성의 모습이 드러나게 되는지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러한 품성의 변화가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품성의 변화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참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이런 나를 사랑하셔서 먼저 손잡아 주시고 연결시켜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에 탄복하여 끝까지 예수님을 붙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